600만 명의 유대인이 학살당했습니다. 최소 100만 명이 이 전쟁 범죄에 가담했어요. 그런데 3년 이상 징역형을 받은 나치 전범은 고작 600명이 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주요 전범의 대다수가 유럽을 빠져나갔기 때문이에요. 그중 가장 많은 숫자가 남미의 끝 아르헨티나로 갔습니다. 왜 하필 아르헨티나였을까요? 오늘은 나치 전범들이 어떻게 지구 반대편까지 도망쳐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사망자가 최소 5,500만 명입니다. 이 중 유대인이 600만 명이에요. 최소 100만 명이 이 엄청난 전쟁 범죄에 가담했습니다. 그중 기소된 나치 전범은 20만 명이 넘지 않아요. 영국의 역사학자 메리 풀브룩의 연구에 의하면 이 중 유죄를 받은 자는 고작 2만여 명이고 3년 이상의 징역형을 받은 자는 겨우 600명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주요 전범의 다수가 유럽을 빠져나간 게 컸어요. 아르헨티나로 도망친 나치 전범은 무려 5천여 명입니다. 독일 검찰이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찾아낸 비밀 문서에서 그 명단이 드러났어요. 이에 의하면 1940년대에 남미로 도피한 나치가 9천여 명이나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 외에도 브라질에 2천여 명, 칠레에 1천여 명, 나머진 우루과이와 파라과이 등에 숨었어요. 이 중엔 유대인 학살의 핵심인 아돌프 아이히만, 인체 실험으로 악명을 떨친 요제프 맹겔레, 나치의 비밀경찰 게슈타포 수장인 발터 라우프 등 수배 명단 제일 상단에 있는 전범들이 망라되어 있었습니다. 남미 국가는 2차 세계대전 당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범 문제에 무관심했고 유럽 국가들의 영향력도 미미했습니다. 땅도 어마어마하게 넓고 외진 곳도 많고 사막과 정글 등 지리적 특성도 다양해 이들을 추적 체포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이것만이라면 나치 전범들이 굳이 남미를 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아프리카나 아시아로 왔다면 피부색이 달라 금방 눈에 띄었을 거예요. 그래서 피부색이 같은 유럽 외의 백인 나라가 필요했습니다. 그게 딱 남미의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우루과이, 파라과이, 칠레 등이었어요. 백인 우월주의에 젖은 나치들이 봤을 때 백인들이 사는 남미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문명 세계였습니다. 그 중에도 아르헨티나는 웬만한 유럽보다 더 부유해 더욱 매력적이었어요. 걸핏하면 국가부도에 몰리는 지금의 아르헨티나와 그때의 아르헨티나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이탈리아 원작이지만 우리에겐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한 엄마 찾아 3만리가 기억나시나요? 주인공이 아르헨티나의 가정부로 일하러 간 이탈리아 엄마를 찾아 떠난 모험 이야기죠.
1913년에 지하철이 개통되었을 정도로 당시의 아르헨티나는 세계적인 부국이었습니다. 많은 나치 전범들은 유대인을 약탈한 자산을 갖고 아르헨티나로 왔어요. 스위스 은행들이 돈 세탁을 해준 덕에 유대인의 자산은 아르헨티나 군부를 포함해 수많은 협력자를 매수하는 데 쓰였고, 일부는 아르헨티나 산업 투자에, 일부는 아르헨티나에서 네오나치 운동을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부유한 나치 잔당들은 아르헨티나 최고의 휴양 도시이자 초콜릿으로 유명한 바릴로체에서 주로 여유 있는 삶을 즐겼어요. 이들이 아르헨티나를 도피처로 정한 보다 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이미 아르헨티나에 수많은 독일계 이주민들이 정착해 있었다는 점이에요. 특히 1차 세계대전 후 수많은 독일인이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패전에 절망한 사람들이 새로운 터전을 찾아 멀리 아르헨티나까지 간 거죠. 나치가 들어선 뒤엔 징집을 피하려고 떠난 사람도 있고 2차 세계대전 말미엔 러시아의 보복을 피하려는 사람들이 또 대거 아르헨티나로 향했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아르헨티나 독일계 이주민이 당시 수십만 명이었어요. 한편 히틀러의 박해를 피해 독일에서 넘어온 유대인도 4만 5천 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미에도 반유대주의가 만연했고 아르헨티나의 나치 이념을 신봉하는 독일계가 무척 많았어요. 이들의 적극적인 협조 덕에 나치 전범들이 쉽게 아르헨티나에 정착할 수 있었죠. 그래서 아르헨티나로 도망온 나치 중에 유독 이름조차 바꾸지 않거나 숨어 살기는커녕 사업 등 활발한 사회활동을 한 자들도 많았습니다. 지금도 아르헨티나인 중 독일계가 350만 명 이상으로 인구의 약 8%에서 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우호적인 환경에도 불구하고 각국 지도자의 묵인 혹은 협조 없인 그 많은 나치 전범이 남미에 안착하는 건 불가능했을 거예요. 당시 남미 대통령들은 대부분 군 출신의 독재자들로 사실상 파시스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근본적으로 히틀러를 추종하는 열렬한 팬들이었어요. 난민을 거부했던 브라질에 무려 4만여 명이 가입된 나치당이 있었던 것도 이런 분위기와 무관치 않습니다. 독일을 제외한 최대의 나치당이었어요. 특히 아르헨티나 대통령인 후안 페론은 2차 세계대전 초기 이탈리아 주재 대사관의 무관으로 근무하면서 베니토 무솔리니와 아돌프 히틀러의 이념에 빠져들었습니다. 페론은 아르헨티나에서 거대한 퍼레이드와 집회를 자주 열어 파시스트적 면모를 여실히 드러내기도 했어요. 페론은 독일의 패배로 전쟁이 끝나자 곧바로 나치들을 데려오기 위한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쥐구멍 라인이에요. 이 쥐구멍 라인은 아르헨티나 군부와 바티칸, 국제 적십자사가 한 팀이었습니다. 우선 아르헨티나 추기경과 오스트리아 주교가 바티칸이 발급한 가짜 신분증을 전범에게 마련해줘요.
전범은 이 신분증으로 이탈리아나 스페인의 항구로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이곳에서 전범은 국제 적십자사가 발급하고 아르헨티나 관광 비자가 찍힌 가짜 여권을 받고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가는 증기선에 타요. 아르헨티나로 온 대부분의 나치 전범이 이런 과정을 밟았습니다. 페론은 미국과 소련의 충돌로 머지않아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를 위해서라도 전쟁 경험이 풍부한 군인이 아르헨티나에 필요한데 그게 마침 나치였던 거죠. 군사 외에 과학과 기술 등 전문 지식을 가진 자라면 누구라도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도 여겼습니다. 물론 경제적 동기도 있어요. 추정상 나치가 가져온 돈이 최소 1조 원 이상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뇌물을 받았을 것이란 짐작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르헨티나를 비롯한 남미의 나치의 주요 전범들이 대거 은신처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후 나치를 환영한 나라는 이곳 말고도 여럿이었어요. 스위스는 전쟁 중 중립을 표방했지만 지도자 중에선 친나치 성향인 자들이 꽤 많았습니다. 스위스는 전쟁 내내 나치가 약탈한 금을 매입해주면서 경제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했어요. 전후 스위스는 주로 나치들을 일시적으로 숨겨주거나 돈 세탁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스페인은 전후에도 프란시스코 프랑코 총통의 파시스트 지배가 계속되었어요. 이들은 독일과 이탈리아와 사실상 한편이었습니다. 많은 나치 전범들이 프랑코가 보호해주는 스페인으로 우선 몸을 피했어요. 남미만큼이나 나치 잔당들은 아랍에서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4,000명이 넘는 나치들이 이집트와 시리아 등으로 흩어졌어요. 아랍은 나치 독일을 영국 제국주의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줄 해방군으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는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이 건국되면서 아랍의 반유대주의가 극심하던 때였어요. 그러니 유대인을 학살한 나치는 자신들의 친구였습니다. 이슬람으로 개종한 나치 잔당들은 아랍의 군부 독재자 휘하에서 군대를 훈련하고 정보부와 비밀경찰을 조직하고 고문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나치를 스카우트한 나라 중엔 소련과 미국도 있어요. 한창 냉전 중이던 소련과 미국은 주로 독일의 과학 인재들을 경쟁적으로 모셔갔습니다. 우선 소련이 오스트 아비아팅 작전으로 2200여 명의 독일 과학자와 엔지니어 등을 포섭해 갔어요. 이에 미국은 페이퍼클립 작전으로 맞섰습니다. 미국 중앙정보국인 CIA가 나서 신분을 세탁한 다음 1600여 명을 데려갔어요. 소련이 먼저 인공위성을 쏘아 올린 터라 다급해진 미국은 로켓과 항공우주 과학자들을 특히 우대했습니다. V2 미사일을 만들었던 독일의 과학자들은 당연히 아무도 기소되지 않았어요.
남미로 간 나치들은 극히 일부를 제외하곤 여생을 편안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랍으로 간 나치들은 독재자들과 함께 권력을 누리며 서구의 시선으로부터 철저한 보호를 받았어요. 미국으로 간 나치들은 나사 등에 근무하며 오히려 미국을 발전시킨 과학자로 존경받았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2차 세계대전 사망자가 최소 5,500만 명이고 3년 이상의 중형을 받은 나치 전범은 고작 600명이 되지 않아요. 자국의 이익만이 판치는 국제사회에 과연 정의란 게 있기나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